우리가 영어를 들을 때 단어들이 너무 빠르게 지나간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원어민에게 영어는 빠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영어는 단어와 단어 사이의 거리가 한국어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국어는 단어와 단어 사이의 간격이 거의 일정합니다. 가다, 오다, 먹었다. 말할 때 숨이 일정한 폭으로 나가고 단어와 단어 사이도 일정하게 끊깁니다. 그래서 한국어는 고르게 놓인 블록처럼 들립니다. 영어는 단어와 단어 사이의 간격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단어마다 숨이 다르게 나가기 때문입니다. 강한 단어에서는 숨이 크게 나오고 밀도가 높아서 소리가 멀리 나가고, 약한 단어에서는 숨이 작게 나오고 밀도가 낮아서 가까이에 맴돕니다. 예를 들어 Where are you going? Where, going 같은 강한 단어는 공기의 양이 많고 밀도가 높아서 멀리 크게 들립니다. 반대로 are, you 같은 약한 단어는 공기가 적게 나와서 작고 가깝게 들립니다. 영어는 공기가 크게 나왔다가 작게 나왔다가 하는 리듬의 언어입니다. 한국어를 사용하는 우리는 이 공기의 크기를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문장이 갑자기 휙 지나가는 것처럼 들립니다. 배에서 올라온 한 번의 호흡 위에서 공기의 양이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한국어보다 원어민의 말이 더 빠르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영어가 빠른 것이 아닙니다. 숨의 거리 구조가 우리와 다를 뿐입니다. 숨이 만들어 놓은 리듬의 거리만 들려도 영어 단어가 들립니다. 영어는 빠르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어와 숨의 거리 체계가 다를 뿐입니다. 숨의 흐름을 듣기 시작하는 순간 영어는 달라집니다. 여기는 한숨영어입니다.